자, 오늘 시간에는 어, 제가 작업하는 하루 일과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이셀러스 사용 방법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저는 이셀러스 메인 컴퓨터에 일단 이셀러스를 열어놓은 상태고, 나머지 컴퓨터들도 저는 지금 컴퓨터가 여러 개라서 사이트별로 어, 다 이렇게 나눠놨어요. 근데 뭐 컴퓨터가 본인 사양, 뭐 사양이라든지 컴퓨터 대수에 따라서 어떻게 지정을 할 건지는 잘 나눠서 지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먼저 보여드리면, 맨 처음 지-, 어, 시작을 할 때는 진행 상품에서 삭제 처리해야 될 것들, 이미 왜냐하면 순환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꽉 차 있는 것들이 있겠죠. 자, 얘도 보면 이만 구천오백사십 건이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날짜를 먼저 보세요. 판매 시작일, 얘를 순서를 바꿔줍니다. 왜냐하면 옛날 오래된 걸 먼저 지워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일단 저는 하루에 천 개씩 작업을 하기 때문에 나머지 짜투리만 삭제를 해요. 그럼 오백사십 개죠. 첫 번째 거 클릭 후에 밑으로 내리셔서 오백사십 번까지 체크한 후에 판매 중지. 그러면 이거 아까 제가 이걸 하기 전에 모르고 중지, 저 뭐 삭제 작업을 안 하고 먼저 상품 등록을 시작했어서 이게 지금 떠 있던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에러가 나와 있는데요. 우선은 이 작업 상태에 중지 대기라고 이제 떠야 돼요. 시간이 조금 걸려요. 바로 막 뭐 몇 초 안에 바로 되지는 않고요. 조금 그래도 뭐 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 일, 일, 이 분 내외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마켓들 것도 저는 이제 마켓별로 이제 나눠 놓은 상태라서, 자, 옥션도 보시면, 음, 얘네는 오백 개씩만 하니까 사백구십구 개. 근데 하기 전에 판매 시작일을 한번 바꿔주고요. 사백구십 개, 사백구십구 체크하고 판매 중지. 지금 저는 작업을 오백 개씩, 어, 오백 개씩 하는 마켓들이 많기 때문에 환경 설정에서 이거는 설-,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 화면에 오백 개씩 작업할 건지 천 페이지씩 작업할 건지는 환경 설정에 보시면 원본 상품 탭에 여기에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에스에스지나 위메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오백 개씩 작업을 하고 있어서 그냥 오백 개로 지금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인데, 어, 뭐 지금 사이, 어, 서브 아이디, 서브 아이디별로 다 세팅 값을 다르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지금 저, 아, 얘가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서브 아이디가 안 보이고, 잠시만요. 서브 아이디 메인컴에서 보면 나머지 서브 아이디들을 이렇게 지정을 해서 서브 아이디를 여러 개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브 아이디별로 어, 로그인을 하면 서브 아이디들은 각각 개별 고유한 자기만의 디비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나머지 미분류 폴더에 있는 원본 상품의 탭에 있는 내용은 똑같이 같이 공유를 하지만 원본 상품을 제외한 나머지 진행 상품이나 종료 상품은 각각 사이트 그 아이디별로 다 따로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이고 풀렸네. 잠시만요. 얘를 중지 대기라고 작업 상태가 뜨면 중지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이제 마켓에 접속을 해서 여기 뜨시죠? 여기에서 마켓에 접속을 해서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까 여기도 중지 대기 벌써 떴죠? 그럼 중지 적용 체크를 해주면 여기에서도 다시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서 중지 작업을 시작을 할 거예요. 아, 에스에스지는 이게 중지 작업할 때랑 상품 수집할 때랑, 아, 상품 수집은 아니고 중지 작업할 때랑 한두 번씩 이렇게 인-, 어, 인증번호 로그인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번거롭더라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로그인 해주고, 그러고 나서 마냥 기다리실 필요는 없어요. 이미 여기에 로그인해서 이게 진행이 되고 있으면 그 다음 두 번째 사업자 거 또 체크해서 얘는 구백육십육 개 일 번부터, 그리고 아빠, 아까 처음에 날짜 판매 시작을 한번 소팅을 했기 때문에요. 그 다음 나머지 것들은 한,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구백육십육 개 체크하고요. 다시 또 판매 중지 걸고, 그러니까 판매 중지 작업 상태를 이거는 이 이셀러스 상에서 나는 중지 작업을 할 거다라고 인식을 시켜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지 적용 버튼이 실제 마켓에다가 어, 이 판매 중지, 이 상품에 대한 판매 중지를 전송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다음 것도 볼게요. 옵션 걸어야 될 것들 이미 지금 하, 하고 있죠. 얘도 얘는 사백구십구 개, 사천오백, 오백 개씩 작업을 하니까 오백 개, 나머지 사천오백 개를 빼고 나머지는 짜투리만 먼저 삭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구십구 판매 중지 걸고요. 중지 대기 뜰 때까지 또 그 다음 다른 컴퓨터 다른 컴퓨터들도 어차피 봐야 되니까 다 진행 상품으로 먼저 다 체크해서 돌려놓겠습니다. 그래야 속도가 좀 빠르니까요. 일처리를 할 때 저는 그래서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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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시간이 효율적으로 어쨌든 괜찮으니까. 톡스토어 같은 경우는 판매 중지를 할 필요가 없어요. 판매 등록만, 상품 등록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상품 등록 상품 등록을 오백 개씩, 얘도 톡스토어도 하루에 오백 개씩만 등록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한 달에 총 만 건이기 때문에 이십 일 정도만 등록만 하면 작업이 다 끝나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판매 중지하고 판매 중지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 얘는 얘를 샘플로 상품 등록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상품 등록, 얘는 오백 개씩만 작업할 거니까 상품 등록을 샘플로 보여드리면 체크하신 부분에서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리면 선택, 전체 선택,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죠. 죄송합니다. 원본 상품에서, 진행 상품에서 체크, 어, 진행하는 게 아니고 원본 상품에서 볼, 이 폴더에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미 저는 디비를 지금 어느 정도 다 원본 디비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니까 일단 톡스토어죠. 톡스토어 유료 굿럭 먼저 한 사업자 먼저 진행을 할게요. 선택, 전체 선택하시면 오백 개가 체크가 될 거예요. 지금 한 페이지에 오백 개로 설정이 돼 있어서, 그럼 작업 대기에서 작업 대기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등록 대기, 어, 작업 등록, 상품 등록을 할 건데 어, 등록하기 전에 이 이셀러스 상에서 지금 현재 대기 상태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상품 등록을 할 거니까 상품 등록 체크하신 다음 톡스토어 굿럭이죠. 굿럭 톡스토어 체크, 주의사항 체크하시고, 이건 판매자 관리코드 중복 등록 방지 체크하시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확인 눌러주시면 세트 설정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건 유료 세트 적용, 상품명 길이 조정, 어, 상품명 제한되는 마켓들이 좀 많, 몇 군데 있기 때문에, 자, 톡스토어도 오십 자네요. 그래서 오십 바이트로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상품명이 긴 것들은 잘리게 돼 있어요. 그 다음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상품명도 그 길이 맞추셔서 올리셔야지, 안 그러면 상품명 때문에 등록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지금 상-, 작업 대기 중 상품 등록을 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상품 등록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중복 제거 체크를 했더니 유사한 상품이 있어서 등록이 안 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상품 등록을 할 때도 한 사업자 거 하나 등록하고 나서 그냥 마냥 있는 게 아니고 바로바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놀꿈 거 다음 사업자 톡스토어. 아, 이번에는 할 때는 이미 오백 개가 작업 대기 중에 지금 걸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다시 작업 대기를 제거를 하신 후에 이 다른 폴더 지정하시고 그 폴더에 있는 오백 개를 다시 지정을 해서 작업 대기 추가해 주신 다음에 상품 등록. 이번에 사업자가 다르죠. 놀꿈 사업자로 똑같이 등록 체크하시고 다음 전체 선택, 놀꿈 유료, 세트 적용. 얘도 똑같이 상품명 길이 조정 해주시고 다음 등록. 그러면 두 번째 사업자도 바로 상품 진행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사업자를 또 등록을 바로 할게요. 여기서 똑같이 이미 상품 대기에 있는 것들, 작업 대기에 있는 거 먼저 빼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선택해서 오백 개 체크한 다음에 작업 대기 추가하고, 그 다음에 상품 등록을 진행을 합니다. 톡스토어 세 번째 사업자 전체 선택, 이것도 유료네요. 유료 세트 적용, 상품명 길이 조정 오십으로 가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등록. 그러면 상품 등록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얘는 어, 지마켓은 먼저 삭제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톡스토어도 이제 삭, 어, 순환 작업을 할 경우에 이제 삭제하고 추가로 해야 되는데, 톡스토어는 어, 최고가 오만 개, 그러니까 한 달에 만 건씩 최대 오만 개까지 등록이 가능해서 오만 개가 꽉 찰 때까지는 등록만 하시면 돼요. 매달 매달 만 건씩 등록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따로 삭제 작업을 안 하기 때문에 톡스토어는 아까 삭제 작업 진행을 안 했던 거고요. 맥에서는 얘는 지마켓이네요. 지마켓도 삭제 작업을 해줘야 되겠네요. 일단 사오이팔 그러면 사천오백 개 놔두고 얘는 이십팔 개만 판매 시작일 소팅하시고 이십팔 개 판매 중지 똑같이 판매 중지 작업 걸어주고요. 얘는 금방 될 것 같네요. 이십팔 개라서 이렇게 중지되게 바로 떴죠. 그러면 중지 적용하시면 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중지 작업 이미 들어갔으면 기다리지 마시고 다음 사업자 거 사백구십일 개 체크한 다음에 얘도 판매 중지. 중지 작업 성공 이십팔 개. 어, 스물여덟 개는 금방 작업이 금방 되네요. 일 분도 채 안 걸리고, 그죠? 근데 이제 수량이 좀 몇백 개 정도 되면 조금 몇 분씩은 시간은 걸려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중지 걸어놓고 또 다른 사업자 작업을 먼저 합니다. 어, 멸치는 지금 현재 이 멸치 쇼핑은 엠디들이 상품 등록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얘는 좀 별도로 좀 관리를 따로 해주셔야 돼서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멸치는 지금 상품 개수 등록이 몇 개 안 됐어요. 엠디 분들이 작업을 그렇게 잘 해주는 편은 아니라서 일단은 다른 거 먼저 볼게요. 얘는 진행 상품이 인터파크네요. 얘도 판매 중지 걸어줘야 되니까 인터파크, 옥션, 지마켓은 판매 중지를 하고 나서 어, 다시 종료 상품으로 가서 종료를 아예 삭제를 시켜줘야 돼요. 나머지 마켓들은 중지까지만 넘겨도 어, 상관이 없는데요. 개수, 판매 중지 중에 있는 상품 개수가 어, 총 마켓 등록 개수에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 이 세 곳은 판매 중지에 있는 상품도 총 등록 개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판매 삭제까지, 상품 삭제까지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 작업을 해야 돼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인터파크도 판매 시작 날짜 조정해서 옛날 게 위로 올라오게 한 다음에 얘도 오백 개씩 작업이니까 사백구십사 개만 그래서 판매 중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팀원도 지금 현재, 어, 삼만 개가 다 찬 게 있긴 한데, 어, 뭐 걔네는 지금 따로 이거는 뭐 어차피 동일한 개념이니까 이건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진행 방식은 이셀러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게 전부예요. 뭐 상품 판매 중지 걸고, 그다음에 판매 중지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거지만 판매 중지된 것들을 삭제하는 방법, 거기까지가 작업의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얘도 중지 적용. 또 나머지 것도 사백구십칠 건 판매 중지를 걸고요. 아이고, 체크가 안 됐네요. 이 엑셀이랑 똑같습니다. 방식은 체크하는 건 Shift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체크하시면 그냥 전, 전체 지정돼요. 그, 거, 그 번호까지 지정돼요. 판매 중지 거시고, 그리고 얘도 아마 중지 대기, 그죠? 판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죠? 중지 적용. 두 번째 사업자 에스에스지 거 들어갔죠? 아, 인증번호 입력해야 되네요. 인증번호 입력해서 진행되면 그 다음 거로 바로 또 넘어가서 구백육십오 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판매 중지 걸어놓고 또 다른 컴퓨터 작업을 하고, 얘도 두 번째 사업자 중지 적용 걸어주고요. 세 번째 사업자도 마저 사백구십구 건 판매 중지. 얘는 아까 멸치였네요. 멸치는 지금 할 거 없고, 중지대기 떴으면 얘도 중지 적용. 이 일련의 과정들을 체크리스트 같은 걸 좀 만들어서 어, 체크하면서 어, 내가 지금 어느 마켓 거 어느 거를 어디 저, 어, 작업을 어디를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그때그때 체크를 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헷갈리지 않고 잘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도 진행을 할 때 보통 체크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백구십삼 건 판매 중지 걸고 팀원 넘어가고, 음, 얘가 위메프, 위메프도 얘는 오백팔십, 천 건씩 작업하니까 구천 개만 남기고 오백팔십일 건을 판매 중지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순서대로 순번 정해놓고 그때그때 계속 작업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판매 중지, 일단 좀 이따 잠시 후에 종료 상품, 종료 삭제하는 부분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보여드릴 테니까요. 우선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중지 작업에 대해서는 좀 이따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